미녀와 순정남 20화가 방송되었습니다. 공마리가 고필승에게 수천만 원에 달하는 시계를 선물하면서까지 좋아하는 마음을 표현했지만 고필승은 한 번에 거절했고 상처를 입은 마음이 된 공마리가 공진택에게 고필승과 결혼할 수 있게 도와달라며 애절하게 부탁을 하는 바람에 공진택은 김선영의 집을 찾아와 오랫동안 고필승을 마리짝으로 마음에 두고 있었다면서 두 사람의 만남을 허락해 달라고 하였습니다. 장수연은 자신과 상의도 없이 무턱대고 김선영의 집에 찾아간 공진택에게 화를 내었고 공대숙과 홍혜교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는데요. 김선영 역시 가족들이 고필승이 재벌집 사위되는 것을 좋아하며 찬성하는 것과는 반대로 고필승이 그냥 평범한 여자를 만났으면 좋겠다고 하며 공마리를 며느리로 볼 생각은 없었습니다. 아무리 돈이 좋아도 그렇지 고필승이 공마리랑 결혼을 하면 평생 어린애 같은 공마리에 뒤치다꺼리나 하며 살 것이 뻔하기에 친구의 딸이지만 고필승의 짝으로는 안 된다는 입장이었는데요. 고필승은 마리는 그냥 수연 아줌마의 딸일 뿐이고 자신은 아직 여자를 만나고 싶은 생각이 없다고 말함으로써 김선영을 안심시켰습니다. 고필승의 마음속에는 현재 김지영이 가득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다른 여자들이 들어올 빈틈이 없었는데요. 고필승은 김지영이 공진단의 차에서 내리는 것을 보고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김지영은 공진단의 비싼 양복을 망쳐놓은 것이 미안하여 공진단에게 밥을 5번 사기로 약속을 하였는데 고필승은 촬영도 없는데 아직도 집에 안 들어온 김지영이 걱정이 되어 우산을 2개 들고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다가 두 사람의 모습을 목격하였고 김지영에게 다시는 공진단과 밥도 같이 먹지 말고 따로 만나지도 말라며 화를 내었고 도대체 감독님이 뭔데 참견하냐며 김지영은 고필승에게 관심 끄라고 말해놓고도 비오는데 우산을 2개씩이나 준비한 고필승이 이상하게 생각되어 혹시 질투하는 거냐며 떡볶이를 사오던 날 나를 좋아할 수 없는 이유가 있다고 말한 것에 대해 해명을 요구했지만 고필승은 자신이 술이 취해서 헛소리했다. 그런 말한 기억이 안 난다고 하며 동료로서 막내 스텝을 챙겨주려는 마음뿐이었고 다시는 카풀하자고도 안하고 밥 먹자고도 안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자꾸 이런 식으로 말하는 고필승에게 질려버린 김지영은 고필승에게 이랬다 저랬다 사람 마음을 맘대로 휘젓는 나쁜 남자라고 결론짓고 돌아섰는데 고필승은 기억이 아직 돌아오지 않은 김지영에게 자신이 사랑한다는 말보다 용서해달라는 말을 먼저 해야 하는 입장이기에 뒤돌아서는 김지영을 보며 언제 박도라로 돌아올 것이냐며 한숨을 지었습니다. 괴로운 마음에 비를 맞고 있는 고필승을 장수연이 발견을 하고 장수연은 고필승으로부터 마리에 대한 확답을 듣게 되었는데요.
여자에게 관심이 없다는 고필승의 말을 듣고 나누 안심이 된 장수연은 김선영을 만나 필승이는 내 아들 같은 마음으로 그동안 지켜봐왔고 필승이가 건강하고 좋은 여자를 만났으면 좋겠다는 가식적인 말로 김선영의 동감을 얻어내었습니다. 김지영은 고필승과의 불편한 감정 때문에 촬영장에서도 컨디션이 좋지 않았는데 하필 2년 전 자신이 공진단의 사주로 스폴루머에 휘말리게 된 호텔에서 마지막 촬영이 진행되었고 김지영은 뒷정리를 하려고 호텔방으로 들어갔다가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면서 공포에 휩싸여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김지영은 자신에게 지옥이나 다름없는 호텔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병원도 거부하고 집으로 데려가 달라고 고필승에게 부탁을 하였고 고필승은 자신이 왜 그러는지 영문도 모르고 눈물만 나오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김지영이 호텔에 대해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에 뒤늦게 오늘 촬영 장소가 팍도라가 성매매 소문이 엮인 곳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미연에 방지하지 못한 자신을 책망하였습니다. 김지영은 꿈에서도 자꾸만 사람들이 자신을 욕하고 삿대질하고 계란을 던지면서 비웃고 사람들을 피해 도망가다가 자신이 결국 물속에 빠져버리는 게 단순한 꿈이 아니라 자신이 잃어버린 과거인 것 같다면서 다시는 기억을 찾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데요. 김지영의 기억을 찾아주기 위해 팍도라로 살았던 과거를 찾게 해주기 위해 그동안 노력을 했던 고필승은 이번에도 역시 김지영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기로 마음먹고 밤새 악몽과 고열에 시달리는 김지영을 간호하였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목욕탕을 다녀오던 김선영과 소금자의 눈에 고필승이 김지영의 집에서 나오는 장면이 들켰는데요. 안 그래도 고필승과 김지영이 매일 카풀을 하는 게 이상하다고 둘이 사귀는 것 아니냐고. 동네 슈퍼 아줌마가 한 마리 마음에 걸린 김선영은 필승에게 왜 혼자 사는 여자 집에 들락거리냐며 병간호를 해도 내가 하지 네가 왜 하냐며 앞으로는 쓸데없이 카풀도 하지 말라고 야단을 치고 김지영에게도 동네 소문나지 않게 행동 조심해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거기다 소금자는 순진한 시골 촌년인 줄로만 알았던 김지영이 고필승에게 꼬리를 친 건 아닌가 하여 앙큼하다고 생각하고 한술 더 떠서 필승이가 장차 재벌 사윗감이고 필승이는 아가씨한테 맘도 없던데 경우 없는 짓 하지 말라고 경고를 하였습니다. 김선영과 소금자의 말을 듣고 자신이 올라가지 못할 나무를 쳐다본 것 같아서 김지영은 자신이 한심하기만 한데 고필승은 뒤늦게 김지영에게 좋아한다고 고백하였고 김선영과 소금자의 말이 떠올라 김지영은 고필승의 고백을 받아들여선 안 된다고 생각하여 나는 지멋대로인 남자는 신용이 안 간다. 내일 또 딴 말할지도 모르는 사람은 싫다고 하고 감독님은 내 스타일이 아니다라고 딱 잘라 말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심란한 김지영의 마음을 공진단이 세차게 두들기고 들어오는데요. 공진단은 김지영이 밥을 5번 사주기로 약속을 하고 만나지만 볼 때마다 김지영이 박도라를 생각나게 하여 자꾸만 끌리게 되었습니다. 공진단은 자신의 방식대로 김지영에게 대시를 하기로 하고 결국 백화점으로 김지영을 데려가 명품 옷을 한가득 사주었고, 김지영은 이순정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공짜를 자꾸 받으면 대머리 된다고 사양하였지만 김지영의 귀여운 모습에 오히려 더 호감을 느낀 공진단은 김지영에게 사귀어 보자는 고백을 하게 되었는데, 고필승은 멀리서 이 광경을 목격하고 심장이 철렁 내려 앉아버리고 말았습니다. 한편 백미자는 매니지먼트 사업을 시작하기 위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눈 딱 감고 공진단을 찾아가 도와달라고 빌었고, 공진단은 5천만 원을 내주었는데 백미자는 그 길로 오디션을 보러 다니는 연기 지망생을 물색하여 도도라는 예명을 붙여주고 다시 연예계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백미자는 도도를 데리고 오디션을 보려고 여기저기 뛰어다니다가 결국 고필승과도 만나게 될 것이고 김지영과도 만나게 될 것인데요. 박도라를 사지로 내몬 공진단에게 찾아가 도와달라고 한 백미자인데 고필승에게도 과거일은 과거일이니 다 잊었다면서 그냥 우리 도도 한번 써달라고 얼굴에 철판을 깔고 부탁을 하게 되지는 않을지 그 속을 알 수 없습니다. 21화에서 공진단과 선을 본 일류식품의 김태희는 홍혜교를 찾아와 결혼을 서두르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고, 공대숙은 공진단이 이제야말로 제대로 된 가정을 꾸려 안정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며 좋아하지만 공진단의 마음은 이미 김지영에게 넘어가 있어서 공진단은 김태희와 결혼까지는 생각한 적 없다고 말하여 두 사람을 놀라게 만드는데요. 홍혜교는 잘 나가다가 도대체 또 왜 공진단이 딴소리 하나 싶어서 걱정스럽게 말합니다. 진단이 너 혹시 박도라 걔 못 잊어서 그런 거니? 이미 죽은 애를 왜 잊지도 못하고 바보같이 그러는 거야? 너 일류식품 김태희랑 결혼하면 더 이상 네가 첩의 자식이라는 눈총을 받을 필요도 없고 너도 좋고 나도 좋은데 이 아까운 혼사를 망칠 셈이야? 아니면 너 누구 사귀는 사람 따로 있는 거니? 어디 속 시원히 말 좀 해봐. 그러자 공진단은 태희는 그냥 친구일 뿐이에요. 그리고 박도라는 다 잊었어요. 거 자꾸 잊을만 하면 말씀 꺼내서 사람 심란하게 하지 마시고 제 결혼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엄마는 그냥 이 아들하는 대로 믿고 바라만 봐주세요. 하지만 홍혜교는 이러다 좋은 혼처자리 놓칠까봐 안절부절하고 공진단이 만나는 여자라도 있는지 미행을 해보기로 하는데요. 공진단은 김지영이 마음에 들어서 김지영의 뒷조사를 하여 바닷가 마을의 치매 할머니가 혼자 외로이 살고 있다는 것과 김지영이 월세방에서 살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게 됩니다. 공진단은 김지영을 가까이 두고 싶어서 한강뷰가 멋지게 내려다 보이는 고급 아파트를 사서 김지영과 네 번째로 만나기로 한 날 김지영에게 나랑 어디 같이 갈래요 하며 아파트로 데려가는데요.
영문도 모르고 따라온 김지영은 이 집은 누구 집이래요? 참말로 풍경이 멋지구만요. 아주 한강이 바다맨 키롱 펼쳐진 것이 우리 할매 집이랑 똑같네요. 이런 고급진 집은 얼마나 한데요? 하며 공진단에게 물었고 공진단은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김지영 씨 할머니는 혼자 시골에 살고 계신 것 같은데 혼자 두셔도 괜찮아요? 그러자 김지영은 지매미야 우리 할매랑 같이 살고 싶지만서도 어디 지영편이 그럴 수 있나요? 지금 사는 곳도 주인분들이 워낙 친절하셔 가지고설랑 싼값에 얹혀 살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는디 지가 얼른 돈을 벌어서 요런 데는 못 구여도 우리 할매랑 평생 살 수 있는 곳을 마련해야지요. 김지영의 말에 공진단은 김지영 씨 지금 살고 있는 곳 계약 해지하고 여기로 와서 살아요. 김지영은 대표님 그것이 무슨 말씀이래요? 지가 어떻게 이런 데를 살아요? 지는 돈이 없구만요. 공진단은 여긴 내 소유의 아파트니까 그냥 와서 살면 돼요. 김지영은 여가 대표님 집인데 지가 왜 여기서 살아요? 그러자 공진단은 내가 김지영 씨 좋아하니까요. 나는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그런 후진 집에 사는 거 원하지 않아요. 지영 씨가 정 부담이 된다면 그 집에서 내는 월세 나한테 내면 되죠. 그러자 김지영은 대표님 지한테 이러시면 안 돼요. 인생 한치 앞을 못 본다고 지도 한방에 인생이 바뀌었는데 대표님이 돈이 얼마나 많은지는 모르겠지만서도 요렇게럼 비싼 집을 살지도 않을 거면서 놀려두고 지보고 공짜로 들어와 살라고 하시다니. 차곡차곡 돈을 모아서 결혼도 하고 노후를 생각하셔야죠. 지는 앞으로 대표님이 주시는 거 공짜로 받을 생각이 없단께요. 그러자 공진단은 미안해요. 김지영 씨 기분 나쁘게 할 생각은 아니었어요. 나는 김지영 씨가 할머니 모시고 여기서 편하게 살았으면 해서 그런 거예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생각은 해봐요. 김지영은 공진단의 제안이 부담스럽긴 했지만 재벌 사위감이 된다는 고필승을 마음에서 영원히 떨쳐버리려면 그 집에서 얼굴 마주치면서 살 수도 없고 김선영의 집에서 나와야 할 것 같은데 마땅히 갈 곳이 없으니 할머니를 모셔와 같이 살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데 김지영이 공진단과 아파트를 들어가는 것을 목격한 홍혜교는 공대숙에게 공진단이 이상한 여자를 만나고 다닌다고 말했고 공진단을 불러 그 여자가 누군지 따져 묻습니다. 너 똑바로 말해. 내가 두 눈으로 네가 아파트에 들어가는 걸 봤는데 너 엄마 몰래 살림 차렸니? 그 촌닭 같은 여자 누구야? 어서 말해. 그러자 공진단은 아, 그 여자. 청소하러 온 아줌마야. 내가 집에만 들어오면 형 눈치 형수 눈치에 스트레스 받으니까 일 없는 날 좀 쉬려고 사둔 아파트야. 신경 쓸 거 없어. 하며 얼버무렸고 홍혜교는 그럼 그렇지. 그 촌닭이니 스타일이 절대 아닌데 말야. 너 그래도 우리 집 격이 있지. 사람을 써도 멀쩡한 사람을 골라.
어디서 그런 시장 아줌마 같은 사람을. 어휴. 알겠니? 하며 넘어가게 됩니다. 한편 고필승은 공진단이 김지영에게 고백하는 것을 본으로 마음이 조급해지는데요. 공진단이 사준 옷을 입고 완전히 딴 사람으로 변신한 김지영이 완전히 박도라 그 자체로 보여서 이대로 김지영을 놓치면 안 된다고 생각하여 기억을 찾아주는 것 말고 마음을 다시 얻는 길을 선택합니다. 꽃다발을 들고 자신에게 다시 마음을 고백하는 고필승에게 김지영은 내가 딴 남자 만난다니까 아차 싶어요? 미안하지만 이미 버스는 떠났구만요. 딴 데 가서 알아보슈. 그 뭐냐 플러팅 장인이시잖여요? 하며 본체 만체하였고 고필승은 자신에게도 기회를 다시 한번 달라고 나랑도 한번 데이트해보고 그리고 마음이 가는 대로 그때 결정하라면서 다시 김지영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김지영의 마음을 얻기 위해 고필승은 카풀을 할 수 없는 김지영과 버스를 함께 타고 수목원에서 데이트도 하며 김지영에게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주는데요. 김선영의 눈에 띄지 않게 몰래 고필승과 데이트를 하면서 두 사람은 가까워졌고 고필승은 엑스트라로 출연할 배우의 공석을 메꿔줄 사람으로 김지영을 추천하여 김지영은 다시 한번 카메라 앞에 서게 됩니다. 한편 백미자는 도도를 데리고 방송국을 찾아다니며 인사를 시키는데 고필승과 마주치게 됩니다. 고필승이 박도라의 마음을 잡고 놓아주지 않아서 공진단을 포기하고 박도라가 공진단의 미움을 사서 사지로 몰렸다고 생각한 백미자는 고필승에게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고 하더니 그래, 내가 사업을 하다 보면 너를 안 만날 수는 없겠지. 내가 우리 도도, 우리 도라만큼 키우는 거 두 눈 똑바로 잘 봐라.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승승장구 잘 나가던 우리 박도라를 네가 망쳤다는 거 잊지 않았다면 때려쳐도 현찮을 판국에 아직도 방송국에서 일해? 염치가 있어야지 하며 잡아먹을 듯한 눈초리로 노려보았고 고필승은 올 것이 왔구나 싶어 김지영이 백미자에게 들킬까봐 가슴 졸입니다. 한편 공진단은 김지영과의 5번째 식사를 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고 우리 오늘 마지막 식사네요. 오늘은 꼭 김지영 씨의 답을 듣고 싶은데 5번째는 제가 살게요 하며 김지영을 강화도의 별장으로 데려갑니다. 이미 그곳에는 공진단이 와인이며 각종 음식들을 준비해둔 상태였는데요. 김지영은 처음 와보는 곳인데 왠지 낯설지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럴 리가 있겠냐며 공진단은 자신이 바베큐 준비를 하겠으니 잠시 쉬고 있으라고 말했고 김지영은 이리저리 숲길을 둘러보다가 어떤 할머니를 만나게 됩니다. 그 할머니는 2년 전 박도라가 백미자의 속임수로 강화도에 왔을 때 박도라가 공진단에게서 도망치다가 만난 할머니인데 할머니의 휴대폰을 빌려 박도라는 고필승에게 연락을 하고 무사히 강화도를 빠져나갔던 것입니다.
그 할머니는 김지영을 알아보고 아가씨 그때 그 처자구만. 그새 신수가 훤해졌네. 그러자 김지영은 할머니 저를 아세요? 하며 물었고 알지 그럼. 내가 나이는 내일 모레 황천길 예약해놓은 군번이지만 이 두 눈은 십리밖에 우리 누렁이도 볼 정도로 밝다니까. 근데 그때 아가씨는 부부싸움을 했는가? 뭔 일인지 울고 있더만. 오늘은 공주님 만치 아주 예쁘네. 그러자 김지영은 할머니가 자신이 울고 있었다는 말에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여기까지가 미녀와 순정남 21화 예상 스토리와 결말입니다. 21화에서는 자신의 소유의 아파트를 김지영에게 보여주며 그냥 들어와 살라고 하며 지나친 호의를 베푸는 공진단과 그런 공진단에게 김지영을 뺏길까봐 노심초사하는 고필승의 모습이 그려지고 김선영과 소금자의 눈을 피해 김지영과 고필승은 다시 데이트를 시작하며 백미자는 신인인 도도를 발굴하여 매니지먼트 사업을 하다가 고필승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물량 공세와 돈으로 무장하고 다가오는 공진단과 소소한 데이트로 마음을 얻으려는 고필승 사이에서 김지영은 누구에게 안착할지 결과는 안 봐도 뻔하지만 김지영과 고필승의 만남을 반대하는 가족 때문에 김지영은 고필승의 마음을 알지만 미래가 깜깜하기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